이번 시간에는 도함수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도함수. 말 그대로 함수예요. 함수 앞에 도가 붙은 내용입니다. 그러면 새로운 함수라는 뜻인데요. 원래의 함수가 있고 새로운 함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의 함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fx가 있습니다. 하나의 함수가 주어지고 이 함수가 미분 가능할 때 이 함수를 원시 함수라고 해요. 이 함수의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만든 함수, 새로운 함수죠. 그걸 f'x라고 할 건데요. 이거는 이제 도함수, 도가 이제 꺼집어내다라는 뜻이에요. 꺼집어내는 함수, 원래 함수에서 새로운 함수를 만들었다. 그래서 도함수라고 하는 거예요. 자, 생각톡을 보죠. Fx equal x의 제곱. 하나의 함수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해요. 이럴 때 f'a 값을 구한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F'a는 제가 이거 외우라 그랬죠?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fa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a. 이거는 이제 미분계수의 정의이니까 꼭 암기를 하고 대입해서 전개하면 분모 분자 약분되고 2a 플러스 델타 x가 되는데 델타 x에다 0을 대입하면 2a가 되잖아요. A는 2a에 대응되는 거예요. A는 2a에 대응되는 함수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1번을 보면 f'1과 f'2를 구하라는데요. A에다가 1과 2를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첫 번째는 f'1 값은 정의대로 대입해서 전개한 다음에 계산할 수 있는데, 그러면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2 플러스 델타 x가 되고 델타 x에다 0을 대입하면 2가 되겠죠. 실제는 여기 a에다가 그냥 2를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f'2를 구하면 a가 2일 때잖아요. 그럼 2 곱하기 2가 돼서 4입니다. 하나씩 대응되는 게 보이죠? 자, 그럼 2번을 볼까요? 실수 a에서 f'a를 대응시키면 이 대응은 함수입니까? 함수의 정의를 한번 생각해 보죠. 모든 x에 대해서 만족하는 y가 오직 하나 존재하는 관계인데요. 함수가 됩니다. 함수이다. 함수입니다. 아, 도함 미분계수가 하나의 함수가 되는구나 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자, 여기 밑줄 그어볼까요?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주어집니다. 실수에서 a 값에 따라 f'a 값은 오직 하나씩 정해집니다. 그래서 함수의 정의를 만족하기 때문에 a에서 f'a를 대응시키면 그 대응은 함수가 됩니다. 함수의 정의를 만족합니다 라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y는 fx가 일단은 정의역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미분 계수를 구할 수 있잖아요. 자, 그랬을 때 x의 미분계수 f'x를 대응시키면 새로운 함수가 됨을 알 수 있어요. 자, x와 f'x를 대응시키는 거예요. 그 함수를 fa에서 만들었다라는 뜻으로다가 f'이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y는 fx의 도함수라고 하고요. 이거를 f'x y' dx분의 dy, dx분의 dfx, y 대신에 fx를 쓴 거예요. 좀 표현이 어렵죠? 자, 여기서 이제 f'x는 f'a, 미분계수 a 대신에 x를 대입했다고 보면 되고요. 원래 우리가 fx 대신에 y를 많이 썼잖아요. Y는, 그죠? 그래서 fx 대신에 y를 대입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 Y를 x에 대해서 미분했다라는 뜻이에요. Dy dx, 얘는 분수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분수가 아니에요. 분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dx분의 dy라고 읽으면 안 돼요. 분자부터 dy dx. 그리고 뒤에 것도 마찬가지 d dx fx예요. D dx fx. Fx를 x에 대해서 미분했다라고 읽을 겁니다. D dx fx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거예요. 분수가 아닙니다. 자, 도함수 f'x는 a 대신에 미분계수에서 a 대신에 x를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습니다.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x 플러스 델타 x 빼기 fx로 쓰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도함수는 새로 만든 함수예요. 뭐를 이용해서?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새로 만든 함수이고요. 미분계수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fx는 반드시 미분 가능해야 돼요. 미분 가능할 때 f'x는 f'a에서 a 대신 x를 그냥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fx 플러스 델타 x 빼기 fx가 됩니다. 자, 그리고 델타 x라는 기호가 어렵기도 하지만 귀찮기도 해요. 그래서 델타 x가 x의 증분이잖아요. 대신 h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f'x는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빼기 fx. 한결 좀 쉬워 보이죠. 그죠? 간단해 보이고 쉬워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델타 x 대신에 h를 사용해도 됩니다.
첫 번째 시간에 미분에 대한 그 애니메이션을 선생님이 보여줬었는데, 미분이 뭐예요? 그러면 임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예요. 그리고 도함수가 뭐예요? 그러면 꺼집어낸 함수. 원래 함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를 원시 함수라고 부른다 그랬죠? 그럼 미분을 이용해서 새로운 함수, 즉 꺼집어낸 함수, 도함수를 만든 거고요. 그걸 f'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자, 여기서 함수 fx에서 도함수 f'x를 구하는 것을 x, fx에서 f'x를 구하는 것, 이거를 미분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계산법을 미분법이라고 하고, 미분법을 이제 앞으로 배울 거예요. Fx는 x는 a에서 미분계수 f'x, f'a는 도함수 f'x의 식에다가 x는 a를 그냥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의역에 속하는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모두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예제 1번을 볼까요? 예제 1번. Fx는 하고 2차 함수가 주어졌죠? 이 도함수를 구하랍니다. 자, f'x 정의대로 써요. 자, 이제 h를 써볼까요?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이렇게 쓰고요. 함수 fx에다가 x 대신에 x 플러스 h를 대입하는 거예요. 대입해 전개하고 x를 대입해서 전개하고 이렇게. 그래서 전개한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주고 간단하게 나타나면 h분의 2xh 플러스 h의 제곱 플러스 3h가 되는데, h가 0이라는 얘기는 h는 절대 0이 아니다라는 뜻이죠. H는 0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분모 분자에서 h로 나눠줄 수가 있고, 그러면 2x 플러스 h 플러스 3이 되는데 h를 0으로 보내는 거죠. 이때는 0에 0을 그대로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2x 플러스 3이에요 라고 도함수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방금 전에 구한 도함수를 표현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Fx가 x의 제곱 플러스 3x일 때 도함수는 y'라고 써도 됩니다. 또는 dy dx라고 써도 되고요. d dx fx라고 써도 됩니다. 이 세 가지는 다 같은 표현이에요. 자, 문제 1번을 볼게요. 다음 함수의 도함수를 구하시오. 정의대로 한번 쓰는 거예요. 나중에는 아주 간단하게 도함수를 구할 수 있는데 지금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하고 정확하게 한번 써보세요. 자, 1번 f'x 이 정의를 좀 외워두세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라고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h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이걸 이제 그대로 대입하게 되면, 자, x 대신에 x 플러스 h를 대입하고 x 대신에 x 그대로 대입해 전개해서 동류항끼리 빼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h분의 2h만 남고요. 분모 분자를 h를 equal 0으로 h로 나눠주게 되면 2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2번은 fx가 x의 제곱 마이너스 x잖아요. f'x는 정의대로 그대로 써주고, 자, 여기서 이제 x 대신 x 플러스 h를 대입하고 그다음에 fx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자, 동류항끼리 계산하게 되면 분자가 2xh 플러스 h의 제곱 마이너스 h가 되는데, 이때 분모에 있는 h와 약분을 할 수 있겠죠. 약분을 하게 되면 2xh, 2x 더하기 h 마이너스 1이 되고 h에다 0을 대입하는 거예요. 그럼 2x 마이너스 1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3번 fx x의 세제곱 플러스 1 일때 한번 보죠. 풀이과정 똑같습니다. f'x는 그대로 정의대로 써주고요. 그 다음에 대입해서 전개해 주는 거예요. 전개해서 동류항끼리 계산해 주면 분자가 3x의 제곱 h 플러스 3xh의 제곱 플러스 h의 세제곱. 여러분, x 플러스 h의 세제곱, 요 곱셈 공식이잖아요. 거기다 그대로 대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분모에서 h가 있으니까 약분해주면 3x의 제곱 플러스 3xh 플러스 h의 제곱인데, 여기다 h에다 0을 대입해주면 3x의 제곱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4번 fx는 2030인데요. 2030 상수함수라고 합니다. 정의대로 쓴지만 모든 x에 대해서 함수값은 2030이잖아요. 그대로 대입하게 되면 2030 빼기 2030이 돼서 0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미분을 둘러싼 논쟁은 첫 번째 시간에 보여준 미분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영상을 보면 좀 더 정확하게 아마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미분을 만든 사람은 두 사람으로 보고 있어요. 뉴턴과 라이프니츠. 여기까지입니다.